안녕하십니까. 경제적 코인 아빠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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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 멋진 하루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한테 어, 그래도 오늘을 마무리 짓는 마무리 짓는 달봉이 아빠의 멋진 엄청난 소식. 자, 여러분 반드시 홀딩을 하셔야 됩니다. 엄청난 소식이 아, 곧 나타나지 않을까. 음, 그것도 여러분 트럼프 당선인이 어, 취임하는 일월 이십일이겠죠. 어, 그쯤이겠죠. 어, 그쯤에 아마 규제위원회, 어, 크립토 규제위원회가 어, 그 엑스알피에 엄청난 활력을 아마 불어넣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속보입니다. 속보. 자, 이건 뭐냐면 음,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사 일 전이니까 이천이십이 년, 아, 이천이십사 년, 어, 이십일입니까? 아, 십일월 이십이일. 사 일 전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때 당시에 크리스 지안카를로라고 씨에프티씨의 씨에프티씨 그 위원장이었습니다. 전 옛날 과거에. 어, 이분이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, 어, 암호, 아, 크립토, 어, 규제위원회죠. 위원회의, 어, 대빵, 음, 한마디로 대빵으로 자문으로 거론을, 어, 유력하다는 얘기를 했는데, 그때 당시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이 년, 어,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에 취임하기 전부터 이미 실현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. 왜냐하면 이 사 년 그, 그 게리 겐슬러가 위원장으로 사 년 임기를 마치고 사임을 발표하고 그때 그 나름대로 S, 어, 씨에프티씨죠. 어, 이분이 지안카를로가, 아, 그 트럼프가 얘기하던 크립토, 어, 규제위원회, 어, 이걸 트럼프는 약속을 했습니다. 한마디로. 그럼 여기에 대빵은, 어, 한마디로 정부에서 이제 핵심적으로, 어, 정책의 핵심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마 그 위원회, 크립토 위원회, 그리고 SEC 위원회 같은 경우에는, 어, 그동안 SEC 게리 겐슬러가 이제 하고 있던 우리 증권거래위원회죠. 그거하고는 좀 맥락은 다릅니다. 아, 한마디로 엄청난 파워를 지닌 이 암호화폐의, 어, 장으로 어떻게 불릴 수 있는데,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얘기가 갑자기 나왔냐면 여러분, 갑자기 오늘 얘기가 나온 게, 음, 브래드 갈링하우스, 어, XRP 씨이오가 트럼프 행정부의 크립토 차르 후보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된다면 난리 나는 거죠. 한마디로 그 리플 전 임원이 그 신 맥브라이드 발언에 따라서 게링하우스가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을 형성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한 추측이 힘을 얻었다는 어떤 얘기가 나왔다는 말인데, 한마디로 지금 코인케이프가 도널드 트럼프의 새 행정부 암호화폐 정책을 감독할 전담 직책을 만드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. 이것은 약속입니다. 트럼프의 약속. 그 약속이 암호화폐 차르라는 역할인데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, 그분이 유력하다고 했는데, 이제는 지금 코인케이프에서 얘기하는 거는 암호화폐 차르 역할의 개념을 전 리플 임원인 숀 맥브라이드, 이분이 리플 씨이오, 씨이오인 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 역할을 맡을 가능성을 암시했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뭐 구란지 찌라신지 그건 알지는 못해요. 아무튼 뭐 암호화폐 전문 코인케이프에서 얘기가 다시 또 불거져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어 암호화폐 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약 이렇게 수장을 맡게 된다면 어 크립토 규제위원회겠죠. 이게 사실이라면 이 리플의 시세, 여러분 이거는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. 한마디로 XRP ETF 신청 이슈, 이거는 뭐 발톱에 때만도 못할 정도로 이건 이, 이 저리 가라 할 겁니다. 이걸 능가하는 사안이 될 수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, SEC 수장 놓고 사실상 설왕설래하는 것도 리플의 그 지금 현재 SEC 수장도 지금 어느 분을 해야 될지를 지금 가름하기 힘들 정도인데, 물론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 수 있는 분으로 하겠지만 그것도 리플의 엄청난 호재지만, 지금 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어 아마 그 크립토 차르 후보로 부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게 지금 약간 어떻게 될지 모르는 향방, 아, 그렇게 된다, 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. 지금 최근에 다른 뭐 비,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다른 종목 쭉쭉 빠질 때 지금 엑스알피는 어느 정도 지금 이천 원 선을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지지. 지지를 받고 있고 더 내려가려면 올라가고 내려가려면 올라가고, 이 지지 받는다는 게 상당히 지금 중요한 겁니다. 자, 이건 분명히 큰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반영되고 있다. 이러한 반증이기도 한데, 자, 여러분 들고 계시면 뭐 차익 실현해서 여러분 뭐 차 바꾸고 이 정도 할 것 같으면 바꾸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게 엑스알피고, 그리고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응대, 어, 거기에 대한 어, 하나의 보상은 분명히 주어질 거로 어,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저만의 확신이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지만, 물론 제 얘기 백 퍼센트 들어가지고 나중에 인생이 망했네, 어, 달봉이 아빠를 완전히 달을 쳐부셔야 되니 이런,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되고, 일단 여러분이 검토를 하시고, 어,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큰 참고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멋진 꿈 꾸시고 새벽 그리고 내일 아침 어, 어떤 식으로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